그 다음 연결 부호는 플러스고, 이번에는 요 결과를 다시, 요 부호는 건들면 안 되고요. 요 결과물을 다시 또 미분 적분. 얘를 우리가 미분해서 가져오고 적분해서 가져온 것처럼 그 다음 또 요 결과를 미분해서 가져오고 적분해서 가져온다는 거죠. 2y를 미분하면 뭐가 되죠? 2가 되어지고 요 놈을 적분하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연결 부호는 또 이제 부호가 또 마이너스죠. 부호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했는데 이 결과를 다시 미분하고 적분하면 이게 0 돼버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더 이상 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선생님한테 이 부분적분 요 공식을 배우지 않은 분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분들은 꼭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임의의 상수, 이제 부정적분 상수 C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이제 요 놈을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우리가 e의 플러스 y승만큼을 곱하면 되겠죠. 이만큼을 여기다 곱해주면 자, 뭐가 나오고 x가 남고, 자, 요거를 여기에다 곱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y제곱만 남죠. 요 놈을 여기에다 곱하면 마이너스 2y가 남고, 요 놈을 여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남죠. 그리고 플러스 자, c 곱하기 e의 y승 이렇게 되어지죠. 요렇게 우리가 일반해가 구해졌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먼저 y0가 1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자, y 대신에 0을 대입했을 때 x값은 1이다 그랬으니까 실제로 y는 0 집어 0 집어 0 집어 0 집어 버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c가 되어지고 요게 뭐다? 1이죠. 그리고 우리 여기에서 c라고 하는 값은 3이니까 우리는 요 c 자리에 3을 집어버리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일단은 이 미분방정식의 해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좀 찾는 것은 뭐죠? 찾는 것은 y 대신에 1을 대입한 x1이 얼마냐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1 집어넣고 1 집어넣고 1 집어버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다가 y 대신 1 집어넣으면 3, 2가 되어지죠. 그러므로 마이너스 5 플러스 3, 2라고 하는 자, 이와 같은 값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죠? 요 x1 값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보기에 답을 골라 몇 번이 답이다? 요 2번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또 46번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 y가 미분방정식 y prime 플러스 y 코사인 x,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사인 x승을 만족하고 y0가 0일 때에 y 2분의 파이의 값을 계산해보라. 자, 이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해가지고 x 대신에 2분의 파이를 대입해보라 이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주어진 요 미분방정식은 바로 일계 선형 미분방정식 표준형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왜냐하면 요게 지금 y prime이라는 게 dy dx니까. 자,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Dy dx. 자, 플러스 코사인 x, 자, 곱하기 y.
x e의 마이너스 sin x승. 자, 이렇게 우리가 적으니까 완벽하게 1계 선형 미분 방정식의 표준형이죠. 그럼 요 값이 서로 뭐죠? 이게 바로 px에 해당되는 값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px를 한번 적어보면 px는 코사인 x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적분인자 mu x는, 자, e의 integral 요 px를 적분하면 되죠, 여기다가. 자, 그러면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 sin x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요 적분인자에 해당되는 e의 sin x승만큼을 요 주어진 미분방정식 양변에 우리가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곱해볼까요? e의 sin x승, 자, 곱하기 dy dx. 그 다음, 자, 코사인 x 곱하기, 자, e의 sin x승 곱하기 y. 요놈을 여기 곱하면 x만 남죠, 이렇게. 자, 그렇게 했을 때에 여기에서도 요 좌변이 무엇을 x에 관해서 미분한 값인가를 우리가 알고 있죠. 자, x에 관해서 미분한 값인데 무엇을, 자, 요 뮤에 해당되는 e의 sin x승하고 종속 변수 y의 곱을 x에 관해서 미분한 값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요 경우에도 우리가 좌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요걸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Y를 그대로 가져오고, 요걸 그대로 가져가고 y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어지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요 양변을 뭐에 관해서 이 독립변수 x에 대해, 자, 뭘 하자? 적분하자는 거죠. 자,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자, 요 좌변은 e의 sin x승 곱하기 y가 남고 우변은 2분의 1 x의 제곱이 되죠. 자, 임의의 상수 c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우린 여기에서, 자, 요 초기 조건 f0는 0이다. 그러니까 x 대신에 0이 들어가면 y는 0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x 대신에 0 집어넣고 y 대신에 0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니까 결국 c의 값은 뭐다? 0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c 자리에 우리는 뭐 집어넣는다? 0 집어넣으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미분 방정식 해라는 거죠. 그러면 y 2분의 파이를 구하라는 말은 x 대신에 2분의 파이를 대입했을 때에 여기다가 y 값이 뭐냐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x 대신에 2분의 파이를 대입했더니 여기에 2분의 파이 대입하면 sin 90도는 1이죠. 그래서 2만 남고 2 곱하기 y는 여기에 들어가면 8분의 뭐가 된다? 이게 파이 제곱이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y, 이 y가 결국 y 2분의 파이에 해당되는 값이죠. 8 2분의 파이 제곱이라고 하는, 자, 이와 같은 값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보기에 답을 골라보면, 자, 요 2번. 자, 요렇게 우리가 기출되었던 문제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가 또 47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47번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정도는 우리가 또 풀 수 있어야 된답니다. 자, 여기 보니까 y lny dx 플러스 x 마이너스 lny dy는 0을, 자, 요 미분 방정식의 해를 xy라고 했을 때에 요 해 xy의 초기 조건 x2는 1이다라고 했을 때에 x2 제곱의 값을 한번 계산해 보라겠죠. 자, 요 문제는 딱 보니까 요 미분 방정식에서 x가 종속 변수고 y가 독립 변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양변을 무엇으로 나눠야 되죠? Dy로 나눠야 되겠죠. Dy로. 그래서 dx, dy로 이 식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양변을 dy로 나눠버리면 y 곱하기, 자, 다시 한번, 자, y 곱하기 lny에다가 dx, dy는 이렇게, 자, x가 되어지고 마이너스 lny는 아예 오른쪽으로 보내봅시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표준형으로 고치기 위해서 양변을 y 곱하기 lny로 나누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자, 1계 선형 미분 방정식의 자, 표준형이 그대로 나오죠. 그죠? 자, 요렇게 우리가 나누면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딱 요 모양이 1계 선형 미분 방정식의 자, 무슨 형이다? 요 표준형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지금 요만큼이 소위 이제 P에 해당되죠. 정확하게 PY에 해당되는 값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P 값을 우리가 정해주면 PY는 지금 y 곱하기 ln y분의 1인데 우린 여기에서 자, 적분인자 mu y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은 e의 integral y분의 ln y분의 1 dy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별도로 우리가 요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Y 곱하기 ln y분의 1을 우리가 적분하시오라고 하면, 자, 이와 같은 적분은 자, 뭘 해야 된다? 치환 적분을 해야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치환해야 하냐면 ln y만큼을 이렇게 우리가 적당히 u라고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양변을 미분하면 y분의 1 dy는 du가 되어지죠. 그러므로 우리는 lny는 u라고 했으니까 u분의 1이 되어지고 y분의 1 dy는 y분의 1 dy는 du니까 요렇게 우리가 치환적분이 되어지죠. 그러면 요것은 결국 ln u가 되어지는데 u가 왜 뭐였죠? u가 lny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지수 부분이 적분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뭐죠? 요렇게 된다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e의 ln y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요거는 뭐죠? 요 e하고 요 ln하고는 없어지면서 요 가로 안에 있는 lny가 답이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이걸 기억해서 e에 ln 세모가 뭐냐라면 항상 이 답은 뭐다? 세모다는 거죠. 이런 거 모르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적분 인자 뮤의 값을 찾아봤더니 그것이 lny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 요 lny를 요 표준형 양변에 이만큼을 한번 곱해보자는 거죠. 자, 그럼 곱하면 어떻게 되죠? 자, 여기다 곱해주면 lny 곱하기 자, dx dy. 자, 여기에다가 lny를 곱하면 y분의 1 곱하기 x가 되어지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 곱하면 자, y분의 lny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에 우리가 여기에서 요 좌변이 항상 정해졌다고 했죠. 어떻게 정해지냐면, 자, 요 뮤의 값, 적분인자 뮤하고 그리고 종속 변수 x의 곱을 독립변수 y에 관해서 미분한 결과하고 항상 일치한다라고 했다는 거죠. 자, 요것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lny를 미분하면 y분의 1 되죠. x를 그대로 가져오고 lny를 그대로 가져오고 x를 y에 관해 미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적분인자 뮤하고 종속 변수의 곱을 독립변수에 관해서 미분한 것이 좌변에 해당된다. 이렇게 기억하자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양변을, 요 식의 양변을 이제 독립변수 y에 관해서 자, 뭘 하자? 적분을 해야 되겠죠, 이제. 우리가 지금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게지 x이기 때문에 그러면 y에 관해서 미분하시오에다가 적분하시오를 붙여버리면 결국 lny 곱하기 x가 남는 거고, 자, 요거를 이제 또 미분해야죠. Y분의, 자, lny분의 dy.
그러면 요 놈을 우리가 적분하는, 요것을 우리가 적분하는 방법도 치환적분을 쓴다는 거죠. lny를 아까 똑같이 u라고 두면 양변을 미분하면 y분의 1 dy는 du가 되어지고, 따라서 요것은 우리가 lny는 u라고 하고 y분의 1 dy는 du니까 이렇게 되어지죠. 자, 이렇게. 그러므로 이것은 2분의 1 u의 제곱인데 u가 뭐였죠? lny였죠. 그래서 2분의 1 lny의 제곱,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lny 곱하기 x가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양변을 lny만큼으로 나누어 버리면, 아, 요 부정적분 상수 c가 빠졌죠. 에이. 여기 다시 한번 씁시다. 자, 여기에서 플러스 c라고 해주고 2분의 1, 자, lny의 제곱 플러스 c, 이제 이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양변을 lny로 나누어 버리면, 자, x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에다가 자, lny 그리고 lny분의 자, c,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겠죠. 그런데 조건이 x2가 1이다라겠죠. 그러니까 y 대신 2 대입하면 1 되니까 2분의 1. 여기 들어가면 이것도 1 되죠? c가 되죠. 요 값이 1이다 했죠. 그러므로 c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된다? 2분의 1이라는 거죠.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해를 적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요 c 대신에 2분의 1을 집어였다라고 하면, 따라서 우리가 찾는 x는 2분의 1 lny 플러스 자, 2lny분의 뭐가 된다? 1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찾는 것은 뭐죠? X 대신에 y 대신에 e의 제곱을 대입했을 때 x값이니까 여기 e의 제곱이 들어가면 2가 되어지죠. 그렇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만나면 1이 되어지고, 여기에 e의 제곱이 들어가면 2가 되죠. 그럼 요건 4분의 1이 되어지죠. 그래서 요게 4분의 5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번에 요 삼곡선 함수를 포함하고 있는 일계 선형 미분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 경우에도 요 모양 자체가 일계 선형 미분 방정식의 표준형을 딱 정확하게 만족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px에 해당되는 값은 여기 2죠, 2. 2. 자, 그러면 적분 인자 mu x는 e의 integral p를 적분한 값이죠. 그럼 요거는 e의 2x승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양변에 e의 2x승만큼을 우리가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자, e의 2x승 곱하기 dy dx.
자, 2 곱하기 e의 2x승 y. 자, 요 쌍곡선 함수, 자, 코사인 삼곡 코사인 x라고 하는 것은, 자, 요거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삼곡 코사인 x라고 하는 것은 2분의 e의 x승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승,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이렇게 정의된다고 공부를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삼곡선 삼곡 코사인 x에다가 이만큼을 곱한다는 것을 여기다 적용해 버리면 결국 2분의 e에 요걸 여기다 곱하면 3x승 e의 x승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만이 여러분 우리가 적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좌변은 결국 뭐죠? 자, 적분인자 e의 2x승 요런 곱하기 종속변수 y를 곱한 것을 독립변수 x에 관해서 적분한 것이다. 자, 이렇게 되어지죠. 자, 우변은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 밑줄 친 부분하고 요 부분이 항상 어떻더라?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양변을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자, 적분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좌변은 x에 관해서 미분하시하고 적분하시가 만나면 여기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e의 2x승 곱하기 y가 되어지고, 요걸 적분하면 자, 6분의 1 곱하기 e의 3x승, 요걸 적분하면 2분의 1의 e의 x승. 자, 임의의 상수 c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이제 우리는 양변을 이만큼으로 우리가 나눈다는 거는 양변의 e의 마이너스 2x승만큼을 이만큼을 곱해봅시다. 요걸 여기다 곱해버리면 y만 남죠. 자, 여기다 곱하면 6분의 1에다가 e의 x승. 여기다 곱하면 2분의 1에다가 e의 마이너스 x승. 자, c에다 곱하면 e의 마이너스 2x승. 자, 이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요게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미분 방정식의 일반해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예제 여러분들이 요 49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풀이는 선생님이 첨부 파일로 붙여놓을 테니까. 자, 무슨 말이겠죠? 참고로 여러분들이 요것도 힌트로 좀, 혹시 미적분이 약한 분들은 요 49번 문제 푸는 과정에서 탄젠트 x를 적분해야 될 상황이야. 탄젠트는 항상 여러분들이 명심할 것은 코사인 x분의 사인 x라는 사실. 자, 그 문제에서는 지금 마이너스 탄젠트 x를 적분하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
그러면 분모를 미분해서 분자가 나온다. 그러면 ln 코사인 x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코사인 제곱 x를 적분해야 되는 거 나오죠. 코사인을 적분할 때는 반드시 제곱은 적분할 수 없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는 1 플러스 코사인 2x로 고쳐가지고 적분하시면 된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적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혹시 미적분학 기초가 약한 분들은 요걸 참고를 해서 49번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